응애.
당신은 태어나면서 첫 운을 맞이했습니다. 평소 잘 생각하지 않는 것이지만 당신이 어느 국가에서 태어났는가는 삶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출생지와 마찬가지로 당신이 선택할 수 없는 부모라는 거대한 운도 있었습니다. 선택할 수도 바꿀 수도 없는 운은 누구에게나 주어집니다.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지만 당신에게 주어진 유일한 운명이기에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고 그 속에서 선택하고 바꿀 수 있는 것들을 찾아 최선을 다해 돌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재능과 노력이 자신들을 성공으로 이끌었다고 생각하지만 운의 기여도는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그들처럼 운을 제대로 맞이한다면 우리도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행운을 잘 맞이하는 방법을 말하자면 또 진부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답이기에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자신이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 무엇을 할 때 즐겁게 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자신이 특별하지 않다는 점을 깨달아 성공은 자신의 실력과 노력만이 아닌 공동체의 운과 나에게 속한 모든 것들이 함께 만들어간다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그러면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만큼 타인도 그렇게 대할 수 있고 모든 것에 감사하게 되고 불운도 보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생각만 하지 않고 행동해야 합니다. 크게 성공한 모든 사람들처럼 자주 시도하면서 실패와 작은 성공을 반복하고 우연히 오는 최고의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행운이 함께하는 사람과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들의 책을 읽고 영상을 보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이나 명상처럼 행운을 가져오는 행동을 더 많이 해야 합니다. 긍정, 감사, 실천, 독서, 관계. 우리는 답을 몰랐던 적이 없습니다. 그래도 계속 찾아다닙니다. 뭔가 다른 특별한 게 있길 바라면서, 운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길 바라면서, 운명이라는 것을 믿지 않는다면 그래도 모든 것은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운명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그래도 모든 것은 운의 힘으로만 이루어지지 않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 물건, 사건, 환경. 우리는 끊임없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운이든 아니든 잘 맞이할 만큼 스스로 선하고 강해진다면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할 수 있고 우리의 미래는 더 밝아질 것입니다. 뻔한 해피엔딩처럼 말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김동완의 더 포춘 일부를 소개했습니다. 믿을 때까지, 행동할 때까지 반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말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